예, 안녕하십니까. 이 공과를 말하지 말라고 하는 이 좌파 프레임, 좌프레임에 갇혀버린 정치, 어, 이러한 것이 지금 우리 사회를 뒤덮고 있다고 하는 에, 그런 그 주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민 교수 당과, 아, 단국대 이 의과대학에서 어, 그 교수는 자기의 에, 이제 그 에스엔에스에 이런 말을 했네요. 역대 대통령 언급하면서 좌파 직격, 끊임없는 서-, 거짓 선동하면서 거짓 진보, 진보 진영 겨냥, 자기 편의 관은 없애고 공은 키운 반면 이 침소 봉대를 하는 거지. 작은 공은 크게 키우고 관은, 에, 아주 없애버리고 보수 쪽 대통령의 관은 침소봉대를 한다. 김대중 노무현은 그들의 과에도 불구하고, 과에도 불구하고 거의 국민 영웅으로 떠받들려진다. 많은 이들이 그 실체를 모르겠는 노무현 정신이 무엇이냐. 노무현 정신을 이야기하며 도대체 어떤 연유일까? 연유일까? 에, 윤, 어, 총장, 윤 후보가 전두환, 어, 이, 그, 자, 전두환의 그 잘한 점을 이야기한 거는 이제 더 이상 좌파들이 정하는 프레임에 빠지지 않겠다는 선전포고일 수가 있다. 이렇게 아주 일격을 날렸네요. 공과에 대해서 발언을, 어, 했다가 아주 뜨거운 맛을 지금 보고 있는, 에, 우리 이 이제 보수 우파 진영에서조차 아주 돌을 던지고 아주 난리가 난, 이것은 너무 지나치다는 그런 여론이 있는데요. 그 발언의 오일팔, 오일팔과 에, 이제 그 혁명 이런 것을 빼고 나면은 그가, 어, 경제에 있어서 잘한 것이 있고 또 그 다음에 에, 적재적소에 사람을 그 밑에 사람에게 잘 맡겨서 정치를 잘한 점도 있다. 어, 이것을, 어, 호남 사람들도 이야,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다고 해가지고 이제 몰매를 맞는 그런 저 입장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그, 어, 서민교 서교수가 자신의 블로그에서 대통령이 칭찬이 금지된 나라 이런 그 제목으로 이렇게 말을 올려가지고, 어, 이런 그 좌파 프레임에 중독된 우리 사회는 윤 후보의 말을 망언이라고 공개했고 신이 난 이재명은 전두환 비석을 밟는 퍼포먼스를 하며 이 퍼포먼스를 밟는 것까지, 어, 짓밟는 그 전두환의 윤석열을 모두 비웃는다. 전두환과 윤석열을 다 비웃는 이런 것이 얼마 전에, 에, 이제, 에, 이 나라의, 에, 그것 에, 이제 그 오일팔에 대해서 폄하 발언을 하게 되어지면은 오 년, 오 년 징역 오천만 원 벌금을 받도록 하는 그런 처벌법을, 에, 만들었죠. 그렇게 해서 국회의원들 몇 사람들도, 어, 이제 그, 어, 벌을 받고 퇴진을 하고 제명을 당하는, 아, 그런 엄청난, 어, 그런 그 일들이 보수에 있었습니다. 자, 이런 것을 보면서, 이런 것을 보면서, 짓밟는 퍼포먼스를 볼 때 저는 어, 정말 그, 어, 끔찍한 어떤 무엇을 느꼈는, 정치가 이 세렝게티의 동물의 왕국과 같이 에, 정글의 법칙으로 변하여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적폐청산이 이렇게도 무서운 것인가 빠지고 증오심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에, 더 많이 남아있고 이렇게 오 년을 더하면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 하는 아주 끔찍한 생각이 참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런 것을 치킨 게임이다. 치킨 게임과 같은 정치, 정글과 같은 정치, 정글의 동물왕국 정치, 아, 이런 것이 아닌가. 이 치킨 게임이라고 하는 거, 이거는 오십 년대에 미국의 그 젊은이들이 사이에서 유행하던 자동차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 이 게임을 한, 한밤중에 이 도시, 이 도심에 나와서 가지고 도로의 이 양측, 어, 양방향에서 두 명의 경쟁자가, 경쟁자가 차를 몰고, 어, 이제 양측에서 정면으로 돌진을 하다가 충돌 직전에 핸들을 꺾는 사람이 지는 경기이고, 이런 것을 치킨 게임이다. 정치 선거에 있어서 이런 말을 이렇게 제로섬 게임으로 쓴다는 것입니다. 어, 이게 이제 주식 같은 데도 뭐 들어 쓰는 말도 있는데요. 자, 이런 것이 정말 성자 독식의 이렇게 되어지면은 우리가 이거는 혁명을 하게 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모두 정권이 바뀌면은 모두를 다 갈아엎어버리고 백 퍼센트 다 잘못됐다. 그렇게 해서 단절을 시켜버리고 뿌리를 뽑아버리고 둥치를 베버리는, 적폐청산해버리는, 이 그러면서 다 나는 옳고 어, 상대는 완전히 원수가 되어지고 완전히 어, 모든 것이 에, 뭐, 어, 무슨 그 공 같은 걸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가두고 뿌리채 뽑아서 바꾸고 하는 것, 이것은 역사적인 발전을 절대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 이 공산주의 혁명은 뿌리채 청산하는 것이 혁명이죠. 뿌리채 청산을 다 뽑아버리고 새롭게 하는 것이 뒤로 없는 것이죠. 무너뜨리는 것이죠. 그런데 어, 우리는 역사의 민주주의의 큰 틀 안에서는 이것이 역사 개성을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이승만에서 박정희가 혁명을, 어, 대통령이 혁명을 일으켰는데요. 이것도 어떤 면에서는 민주주의라고 하는 전제, 그리고 반공이라고 하는 것을 큰 테두리 안에서 그 이념과 반공 사상에서 어, 이어나갔다는 점에서는 혁명이 아니다 하는 그런 점도 있는데, 지금 우리 상태를 보면은 거의 혁명에 가까운, 이것은 이념 전체를, 역사 뿌리 전체를 다 바꾸는, 어, 이것이야말로 참 어떤 면에서는 촛불혁명이 아닌가, 적폐청산이라는 거 무서운 어, 혁명사상이 들어있다. 이게 역사의 발전에 과연 도움이 되겠는가, 어, 이런 것을 생각하면은 보수 우파가 얼마나 이게 무서운 것인지, 이 이번에 정권 이 투표가, 에, 선거가 얼마나 이게 중요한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치킨 게임 정치, 아, 이것을 우리가 예, 보수에서는 성경적으로 과연 이것은 어떤 것인가 이렇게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성경의 정치라고 그러면 사사시대 정치가 삼백사십 년이 있었고요. 또 왕정 정치가 이제 육백 년, 칠백 년 있었는데 이 사십, 열세 명의 사사시대 그리고 어, 사십 명의 왕정시대, 왕의 사십 명 왕의 왕정시대가 어, 육백 년, 칠백 년 있었죠. 그렇게 나오는데, 그래서 성경에는 어, 사적은 이러하니라, 그리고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면서 그 사람의 어, 행적을 어, 선과 악을 어떻게 공의와 진실로 정치했는가에 대해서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그렇게 해서 그 마지막 어, 죽음과 함께, 왕의 죽음과 함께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제가 네 가지를 요약했는데, 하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도 잘하고 중간도 잘하고 끝까지 잘한 그런 다윗과 같은 위대한 왕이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은 잘했는데 끝에가 뒤에 가서는 잘못한 왕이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은 잘못했는데 처음은 잘못했는데 나중은 뒤에는 잘한 왕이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도 잘못하고 나중도 끝도 잘못한, 시종 끝까지 잘못한 이런 아주 악한 왕이 있습니다. 이 그 사사들과 왕들의 기록이 정치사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의 잘한 것들도 기록하고 못한 것들도 기록합니다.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과 또 이 지금 우리나라에는 현재의 정권에 있어서는 이 이념으로 어, 이 박, 이제 그 이승만 대통령의 뿌리를 뽑아버리고 박 대통령, 박 어, 이제 정의 대통령을 묘를 파내가지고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것까지 뿌리채를 다 부정하고 그 대신 거기에다가 이제 김구와 그리고 어, 팔월 십오일 해방 이런 것들을 부정하고 이 삼일 정신과 어, 저, 어, 이제 그 김구의 임시정부를 뿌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결국은 에, 김대중, 노무현, 그러니까 문재인 이렇게 정치 역사를 바꾸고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북쪽으로 에, 모든 것을 북한과 대륙 쪽으로, 중국 쪽으로 이렇게 옮겨가려고 하는 방향을 급속하게 핸들을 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것이야말로 정말 역사의 혁명적인 것이 아니냐. 참 무서운 이 공은 말하지도 말고 어, 또, 어, 이 과만 입을 어, 열기만 열면은 처벌하겠다. 오 년 벌금을 때리고 오 년 징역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역사에 아마 지금 우리 민주 역사에 이런 법을 만드는 것은 아무, 어, 한 번도 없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참으로 이번 선거가 중요하다 하는 것을 어, 다시 한번 고치지를 못하면, 다시금 조금 핸들을 다시금 어, 뒤돌리지 아니하면은 이 나라가 오 년 더 이번에 이재명이가 그러면서 함께 그들과 함께 그 비석을 어, 정말 짓발 구둣발로 짓밟고 넘어가는, 야, 그 모습을 볼 때 정말 가슴이 섬찟하고, 과연 이 나라가 어디로 가느냐, 이 나라가 정말 어떻게 되어질 것이냐, 너무도 어, 참 어, 답답하고 무섭고 어, 괴로운 어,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고 정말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바로 세워지고 진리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공의와 진실이 바로 세워지는 나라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다윗의 의로운 나라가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기독교인들이 앞장을 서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을 꼭 알고 우리 기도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